간장은 콩을 발효시켜 만든 메주를 소금물에 담가서 우려낸 민물을 끓여 만든 한국의 대표적인 전통 장류야. 앞에 보이는 간장 레시피 책을 잡아 간장을 만들러 이동해보자. 재료 창고에서 항아리를 잡아 조리대 테이블 위에 놓아봐. 항아리는 공기가 통하는 그릇으로 간장의 맛을 깊게 숙성시켜줘. 재료 창고에서 메주를 잡아 조리대에 있는 항아리 안에 넣어봐. 면보는 소금물 속에 남은 소금들을 걸러줘. 재료 창고에서 소금물을 잡아 조리대 항아리 안에 넣어봐. 소금물은 나쁜 균을 막고 맛에 좋은 성분을 우려내. 조리대 항아리 입구에 있는 면보를 터치해 면보를 제거해봐. 조리대 항아리 옆에 있는 뚜껑을 잡아서 항아리 입구에 놓아 뚜껑을 닫아봐. 이제 최소 육 개월 이상 숙성해야 맛있는 간장이 돼. 숙성 끝! 뚜껑을 잡고 열어봐. 이제 간장 만들기의 모든 과정이 끝났어. 다시 처음 장소로 돌아가 보자. 뒤 돌아서 문 밖으로 나가봐. 간장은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소중한 전통 음식이야. 세계무형문화유산에도 등재되어 그 가치가 인정받고 있지. 오늘 간장 만드는 법을 배운 기억이 오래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어.